안녕하십니까. 강건너티비의 주성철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요즘에 그 백악관에서 상당한 그, 어, 변쟁, 변론이 있었습니다. 아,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와 또 미국 대통령 트럼프와의 그 대화 속에서 전 세계인들이 동시에 바라보는 가운데서, 어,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런 가운데 반응이 여러 가지로 갖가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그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잘 판단하고 또 생각을 해야 되겠지만은 또 이 듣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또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전하고 싶은 대로 받아가지고 해석을 해서 전하는 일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담화싸움 처음에 한 삼십 분 정도는 서로 간의 대화가 참 잘 진행됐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대화의 방향이 틀어지면서 이제 싸움으로 변화되고 논쟁으로 변화되고 결국에는 아, 그 후에 아, 이제 계획되었던 여러 가지 많은 행사들이 취소되고 결국 젤렌스키는 백악관에서 쫓겨났습니다. 자, 이거를 보면서 그 한 두 시간 만에 시카고 근처에서는 두 시간 만에 우크라이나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그 데모하는 시위하는 그런 모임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 길거리에 나와가지고, 어, 시위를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걸 하는 사람들, 인터뷰하는 사람들 이렇게 쭉 보면은, 물론 이게 미국의 에이비씨나 씨비에스나 이, 저, woke movement라고 그러죠. 더블유오케이라고 그래가지고 비진리파, 아, 비진리 그 문화 행사를 하는 사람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기회 잡았다 생각해서 일을 하는데, 이걸 하면서, 어, 한 나라 대통령을, 어, 백악관으로 초청해서 무례하게 행동을 했다. 이런 식으로 그냥 트럼프 행정부에 대해서 아주 반대되는, 상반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트럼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그 대화 내용을 보게 되면은 누구의 자잘못을 따지는 게 아니라 이 젤렌스키 대통령도 역시 예, 아주 미국을 무시한 거나 사-, 다름없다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너희들 정치를 어떻게 하느냐, 너희들의 그 foreign policy, 해외, 어, 정책이 어떠냐, 그게 잘못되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보면은 여지껏 미국이 엄청나게, 어, 돈을 부어줬습니다. 근데 그 엄청나게 돈 부어준 거에 대한 내력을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한 거죠. 그동안 우리가 돈을 도와줬는데 너는 고마, 고맙다는 말 한마디도 없이 또 돈을 부어, 부어달라고 그러고 이제는 그, 어, no fly zone까지 만들어 달라, 그런 얘기라는 거예요. 그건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나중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보였지만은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은 뭐냐면 그렇게 했다고 그러면은 삼 차 대전이 일어난다 이게요. 만약에 그 우크라이나 상공에 no fly zone을 만들어 놓게 되면 만약의 경우에 러시아 전투기가 그 공항에, 그 상공에 들어왔을 때 미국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예요.
그러면 이게 삼 차 대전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 거는 이제 우리가 하지 않겠다 이런, 이런 얘기죠. 근데 이제, 아, 이 젤렌스키는 막무가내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나 밴스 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서 결과론적으로 이제 백악관에서 쫓겨난 그런 상황으로 돼버렸는데, 저는 좀 사실 그, 저, 진보주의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 좀 묻고 싶어요. 내가 진보나 보수를 이렇게, 아, 판단하기에 앞서서 어떤 사건을 보고서 그 사건에 대한 내용을 전후좌우를 보면서 그 살펴보고 그 내용이 무엇이란지를 먼저 이제 미국으로 얘기한다 그러면 you must study first. 그러니까 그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먼저 해야 되지 않느냐. 그게 뭐가 득이고 뭐가 실이고 누가 잘하고 누가 잘못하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의 전후좌우가 어떻게 된지를 잘 파악한 후에 내가 판단을 해야 되는데, 너무 빠른 소식을 빨리 자기네가 전해야 되겠다는 그 이유로 인해서 일방적으로 자기가 듣고 싶어하는 얘기만 듣고서 이렇게 선포하다, 저, 보도하다 보니까 듣는 사람들이 거기에 그냥 다 현혹돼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걸 다 봐, 너나 그 몇 사람이 본 게 아니라 다 공개된 미팅이에요. 이 백악관에서 젤렌스키 대통령하고 이 트럼프 대통령하고 한 얘기는 이미 다 공포된 얘기고 다 방영되고 심지어는 전 세계가 그 내용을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지각이 있는 사람, 지혜가 있는 사람은 그 내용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는 아는데, 이 비판하는 사람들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그의 행동하는 말에 대해서, 그러니까 젤렌스키 대통령 말을 듣지 않는다 그런 얘기예요. 배려해주지 않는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떤 기자가 이제 그런 얘기까지 하는 거예요. 당신은 왜 정장을 하지 않았느냐. 물론 젤렌스키 대통령의 입장에 봤을 때는 얼마든지 그게 정당성이 있습니다. 지금 그 나라는 전쟁 중이기 때문에 언제 어떤 데 가고 또 이제 대통령이기 때문에 전시의 프론트 라인에도, 어? 앞 전선에도 나가야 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그럴지 몰라도, 적어도 미국에 왔을 때는 미국의 그 어떤 커스텀, 미국의 그 풍습, 또 이런 정상 모임에는 자기가 정장을 하고 나와야 되지 않느냐. 이게 예의, 예의를 지켜야 되는데 이 사람은 그, 그 말에 대해서 그냥 흐지부지 대답도 제대로 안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이때다 싶어서 특별히 트럼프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때다 싶어가지고 트럼프의 행동만 가지고 얘기하는데, 나중에 트럼프가 이제 그 머린 원이라고 헬리콥터 있잖아요. 대통령이 타는 헬리콥터. 뭐 그걸 갖다 이제 머린, 아, 머린, 마린호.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마린호라고 하죠. 마린 일 호인데 그거 타고 가기 전에 기자들과 대화 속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당신은 평화주의자라요.
그 평화를 위해서 이러저러 많은 이야기를 주고받는데 젤렌스키 대통령은 어떤 그 강압적인 군, 군겨, 군력을 가지고 이제 그 러시아를, 아, 러시아가 자기네 나라를 땅을 침범했기 때문에 러시아를 군사적으로 막아야 된다, 그것만 주장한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트럼프는 그게 아니라 세계 평화를 위해서 이제 하는 일을 이거 하는데 우리 미국이 위험에 처해 있다. 또 전 세계가 위험에 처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한 것은 뭐냐면 그런 얘기가 있고 나서 이 젤렌스키 대통령은 바로 미국을 떠나지 않고 미국에 있으면서 갖가지 그 여러 저 미디어를 돌아다니면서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뭐 씨비에스, 엔비씨, 씨엔엔 또 심지어는 폭스 뉴스까지 해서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자기의 어떤 얘기만 자꾸 주장을 하는데 그거 누가 듣겠습니까? 사실상 그렇지 않죠? 그러고서 유럽으로 가서 유럽에 갔는데 유럽 사람들도 지금 상당히 그, 어, 반, 그러니까 반미주의라고는 얘기는 못하지만 미국을 상당히 거부하게 생각하고 반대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지껏 나토도 그렇고 여러 가지 봤을 때 사실 미국이 개입했기 때문에 그 나토도 이제 평화를 유지할 수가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죠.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미국이 퍼부은 그 돈만 해도 그 예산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그 예산에 비해서 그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어, 협조하는 금액은 정말 어, 손톱에 손톱만치도 없다는 얘기를 봤을 때는 미국이 그동안 많은 아, 뭐라 그럴까 그 도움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미국은 돈만 주기 했지 실질적으로 어떤 효과를 보지 못했다는 게 미국의 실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국과 프랑스가 이제 자기네가 군대를 보내겠다고 약속하고 그다음에 악수하고 만찬을 하고 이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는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봐라, 전 세계가 지금 반, 반미주의 또 반 미국을 가르고 그다음에 반 트럼프주의로 이렇게 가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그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내 집이 지금 망하게 됐다는 생각을 했을 때 당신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게. 미국은 지금 이렇게 이런 행동을 하지 않으면은 이게 좀 과격한 행동이라 할지 몰라도 이런 행동을 하지 않으면은 미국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미국의 돈을 그냥 뭐 우물에서 물 파듯이 그냥 술술 나오는 게 아니라 미국도 이제 재정이 바닥이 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있을 때 미국을 꼭 살려야 된다는 그런, 어, 각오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미국 이번에 트럼프 행정부에서 들어왔을 때에 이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한 일을 가만히 살펴보면은 지난 사 년 동안 해야 할 일을 사 주 만에 다 해결해 버렸다는 얘기예요. 이걸 봤을 때에 미국도 욕을 먹어가면서도 미국을 살려야 되겠다는 그런 의미에 봤을 때는 이들의 행동이 정당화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물론 이민, 어, 불법 체류자 추방하는 거나 뭐 이 보도에 저, 어, 벽을 쌓는 일이나 이런 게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번 젤렌스키 대통령이 와가지고 미국을 바라보는 그 시각이 상당히 부정적이었다는 얘기예요. 그 텍사스 상원 의원 중에 하나가 린시 그램이라는 사람인데 이분이 상당히 젤렌스키를 좋아했고 또 젤렌스키를 도와서 그동안 미 의회에서 그를 대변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백악관에서 일어난 일을 보고서 다시는 그런 사람하고는 비즈니스 하면 안 되겠다. 다시는 그런 사람하고 이야기해서 회담을 하면 안 되겠다고 이 사람이 그냥 <laughs> 열불이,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열불이 나가지고 그냥, 아, 텔레비전에 나와서 인터뷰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이게 사실상 사람들이 자기가 듣고 싶어하는 것만 듣다 보니까 괜히 옆에 사람의 그 어떤 그 군, 궁중 심리에 이래 연합해가지고 나도 거기 이렇게, 아, 들어가는 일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참 이걸 보면서 참, 아, 우리가 좀 진실을 좀 봐야 되겠다. 모든 일을 봤을 때, 아, <clears throat> 전후 좌우를 다 보고 또 쌍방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내가 지혜롭게 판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예, 감사합니다.